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가성비 좋은 사백만 원대의 중고차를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. 기아 K5 이 점 영 디럭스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삼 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이 년 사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 이천오백오십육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사백오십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 K5 이 점 영 모델입니다. K5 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과학 오 호기, 양카, 어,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, 뭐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요. 이십, 삼십 대 젊은 층들이 워낙 좋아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운전의 매너를 좀, 어, 안 지키다 보니까 좀 안 좋은 얘기들이, 수식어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사실 이제 소나타의 아성을 무너뜨린 차가 또 이 케이 파이브입니다. K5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렌트카가 정말 많습니다. 물론 택시도 굉장히 많은데요. 이 차는 이제 개인이 타셨던 모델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하고 내비게이션, 스마트 키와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필요하신 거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앞모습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와 그릴이 일체형이라는 느낌이 살짝 들죠. 요게 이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, K5, 그다음에 기아자동차의 패밀리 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날렵하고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고요. 그다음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퍼센트 남았네요. 그리고 휠은 흠집 없이 깨끗합니다. 문콕 없이 깨끗하고요. 전면은 썬팅이 약간 좀 옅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측면은 적당하게, 예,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. 까짐 없습니다. 깨끗해요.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쥐색이다 보니까 좀 차분한 느낌이 있습니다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어우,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하네요. 예, 플라스틱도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. 굉장히 넓습니다. 어, 현대차하고 기아자동차는 이제 트렁크는 정말 넓은 것 같아요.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. 예. 조수석 부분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어, 문콕 없이 깨끗하네요. 예, 휠의 흠집도 없습니다. 썬팅도 깨끗하고요. 사백오십만 원 오늘 판매 금액인데요. 중고차 시장에 오시면 사실은 삼백만 원, 사백만 원대에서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. 그런데 K5 요 정도면은 정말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. 일단은, 어, 엔진 소리 굉장히 부드럽네요. 예, 대부분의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가 엔진의 결함이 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뭐 키로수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걱정이 있으실 텐데요. 차라리 십구만, 이십만이 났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다 정비를 해놨기 때문에, 다 교체할 거 다 교체했기 때문에, 고질병들을 다 교체했기 때문에. 왜?
십만이나 십오만 미만 같은 경우에는 고질병이 아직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다 고쳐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을 탑재했고요. 백육십오 마력에 이십 점 이 토크, 자동 육 단 미션의 전륜구동 방식입니다. 복합 연비는 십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. 제가 실내에 탔습니다. 일단은 깨끗합니다. 예. 어, 일단 썬팅이 옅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쾌적한 느낌이 드네요. 일단은 뭐 까지거나 뭐 흠집이 있거나 이런 건 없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파노라마 선루프를 지금 제가 열어놨는데요. 어, 일단은 선루프가 있다 보니까 더 쾌적한 것 같습니다. 어, 옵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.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. 정품, 예, 정품은 아니고 이제 아이나비 내비 되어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잘 되고 있고요. 버튼 같은 경우도 까짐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제가 시운전 한번 나가볼게요. 일단은, 어, 국내에서 이제 케이 파이브라든지 예, 소나타가 정말 정말 잘 나갔습니다. 예, 예전에는. 지금은 이제 그랜저가 워낙 잘 나가다 보니까 그런데, 음, 국내에서 가장 적당한 차량은 제가 봤을 때는 케이 파이브나 소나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, 뭐 여러 가지로 다, 다 했을 때. 그러니까 왜냐면은 뭐 가격도 생각 안 할 수 없고 연비도 생각 안 할 수 없고, 그다음에 옵션이라든지 승차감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공간 이런 걸 다 봤을 때는 가성비 쪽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점 영급이, 이 소나타급이, 케이 파이브급이 가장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, 하체에 소음 없고요. 일단 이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. 겨울에 이제 제 차도 겨울만 되면은 바닥에서 좀 찌그럭거림이 살짝 있거든요. 얼게 되면 뭐 모든 차가 그렇겠지만, 근데 이 차는 뭐 찌그럭거림도 없네요. 괜찮습니다. 지금까지 저와 함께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디럭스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요, 일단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정말 정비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예, 좋은 차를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어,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